안녕하세요. 연필쌤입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triangle 이라는 단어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단어 앞에 어떠한 친구가 등장했을 때 읽어볼까요? Tri, tri. 자, 그런데요. 이 친구는 뒤에 어떠한 단어가 오느냐에 따라서 try라고 발음될 때도 있고 tree라고 발음될 때도 있어요. 제가 tree라고 해서 여러 번 빠르게 읽어볼 테니까 어떠한 소리가 들리는지 들어보세요. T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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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ee. 어때요? 뭔가 three랑 발음이 비슷하지 않나요? 자, tri라는 단어는 숫자 몇 개를 뜻한다? 셋. 자, 다시 한번 tri라는 단어가 붙으면 숫자 몇을 뜻한다고요? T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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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ee. 그렇죠? 셋. 자, 그러면 이 tri라는 숫자 몇 개를 뜻하는, 그렇죠. 세 개를 뜻하는 tri와, 자, angle은요, angle. 각도를 뜻해요. 자, 그러면 각이 몇 개래요? 세 개. 자, 그러면 각이 세 개를 내면은, 그렇죠. 삼각형 모양이 돼야 되겠죠? 하나, 둘, 셋. 자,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그렇죠. 백팔십 도가 돼야 되겠죠? 어, 수학은 진짜 재밌는 과목인 것 같아요. 자, 자, 각이 세 개가 있대요. 자, 그럼 무슨 모양? 삼각형 모양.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삼각형 모양으로 된 악기 뭐 있죠? 그렇죠. 땡땡땡땡땡, 칭칭칭칭칭 소리가 나는 triangle. 자, 그리고 사람 관계에서 셋은 삼각관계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무슨 모양? 삼각형 모양. 악기 중에는 triangle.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는 삼각관계까지. 다시 한번, 자, 숫자 몇을 뜻하는 셋을 뜻하는 tri와, 그렇죠. 각도를 뜻하는 angle이 합치면 각도가 몇 개? 세 개. 자, 그럼 무슨 뜻? 시작. 삼각형 모양, 트라이앵글, 사람 관계에서는 삼각관계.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배운 거 정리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단어 앞에 tri라는 단어가 붙으면 숫자 몇 개를 떠올리시면 된다고요? 그렇죠. 셋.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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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자, 숫자 몇을 뜻하는 셋을 뜻하는 tri와, 그렇죠. 각도를 뜻하는 angle 합치면 슉슉슉. 자, 무슨 모양? 아이고, 조금 잘못 그렸네요. 자, 무슨 모양? 그렇죠. 삼각형 모양. 악기 중에는 triangle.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는, 그렇죠. 삼각관계. 자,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